1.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인도 일부 지역. 결혼 전 처녀가 아니면 가문 망신이라는 식으로 여겨지기도 해. 어떤 경우엔 가족이 명예살인을 저지르기도 하고 말 그대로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어. 인도 일부에선 처녀막 확인 같은 끔찍한 검사도 실제로 벌어지고 있어. 2. 중동 여러 국가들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라크 등 이슬람 율법이 강하게 작용하는 곳에서는 결혼 전 순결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 신혼 첫날 피 묻은 시트를 가족에게 보여주는 전통이 아직 남아있는 곳도 있고 처녀가 아니라는 이유로 이혼, 폭력, 심하면 사회적 매장도 있어. 3. 북아프리카 모로코, 이집트 등. 여기도 가부장적 문화가 강해서 여자가 결혼 전에 성경험 있으면 불명예로 여겨져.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처녀막 복원 수술까지 받기도 해. 이건 진짜 수술이 아니라 사회의 눈치를 보기 위한 선택이야. 4. 동남아 일부 지역 인도네시아, 필리핀 일부 등. 종교나 전통 때문에 여자의 순결을 엄청 중요하게 보는 경우도 있어. 심지어 군대 입대 전 처녀성 테스트 같은 말도 안 되는 검사도 있었는데 요즘엔 많이 폐지되긴 했어. 5. 알바니아, 코소보 같은 발칸반도 일부. 여기선 여자한테 남자처럼 살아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을 받거나 아예 결혼 안 하고 처녀로 평생 살겠다는 맹세를 하고 남자 역할을 하며 살아가는 경우도 있었어. 이런 여성을 버니스 버진이라고 해.